혈압, 당뇨, 고지혈증을 삼 대 성인병이라고 하는데요. 이십, 삼십 대에는 일시적으로 수치가 높아져도 잘 회복되는 편인데요. 남녀 모두 사십 대 중반 이후에 갱년기를 겪게 되면 이야기가 달라지게 됩니다. 혈압, 당뇨, 고지혈증 수치가 한번 정상 범위를 넘어서게 되면 다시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성인병을 예방하려면 평소 식단, 운동, 적당한 스트레스 해소를 통해서 혈액의 질을 잘 관리해 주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갱년기 전후에 혹은 질병을 앓고 난 전후에 몸이 약해진 시기에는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몸의 균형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혈액을 오염시키는 독소들을 배출시켜주는 청명탕과 떨어진 신진대사와 면역력을 높여주는 쑥뜸 치료를 이용합니다. 성인병의 진행을 막는 데 효과적이고 삼 대 성인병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하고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